응.
데굴데굴 떡.
여기 누워서.
토끼가, 음, 토끼가 이거 이상하게 생긴 토끼네.
아, 나 안 보여.
자, 이렇게 해줄게. 봄바람이 불어오니 겨울잠 깬 두꺼비가 바깥 구경 나오다가 깡충깡충 토끼하고 쾅 하고 부딪혔네. 두꺼비가 뒤로 벌렁, 네 다리를 버둥버둥. 토끼는 깔깔깔깔 배꼽이 빠져라 웃는구나. 두꺼비가 말을 하네. 그만 웃고 날 좀 도와줘. 토끼가 버둥버둥 다리 잡아 홀까닥 원래대로 뒤집어주네. 깔깔 웃었더니 뱃속에서 꼬르륵, 버둥버둥 버둥대니 뱃속에서 꼬르르륵. 우리 같이 큰 솥에다 떡을 해서 나눠 먹자. 토끼랑 두꺼비가 큰 솥에다 떡을 하네. 쿵덕쿵덕 쌀을 빻아 쌀꾸러를 넣었더니 모락모락 김이 나서 따끈따끈 떡이 되네. 떡을 이렇게 만드는구나. 토끼가 떡을 보니 욕심이 불끈 생겨. 맛있는 내 떡, 두꺼비 줄까 말까? 맛있는 떡, 내 떡, 나만 혼자 먹어야지. 토끼가 궁리궁리 하다가 꾀가 하나 떠올랐네. 토끼가 두꺼비한테 속닥속닥 말하기를 재미있게 떡을 먹자. 모락모락 맛있는 떡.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데굴데굴 떡 솥 굴려 두꺼비가 주운 떡 두꺼비가 먹고 토끼가 주운 떡 토끼가 먹자 하네. 이상하다. 떡을 왜 굴려? 어여 차, 어여 차. 떡솥을 산꼭대기에 올렸다가 떡솥을 데굴데굴 굴렸다네. 토끼는 깡충깡충 떡솥보다 앞서 쌩쌩, 떡솥은 데굴데굴 데굴, 두꺼비는 느릿느릿 느릿. 토끼가 깡충깡충 산 아래서 기다리네. 아이고 좋아라, 아이고 좋아라. 떡솥이 굴러오면 냉큼 집어 한 입에 꿀꺽.
생각만 해도 어깨춤이 덩실덩실. 신이 난 토끼 떡솥 오기만 기다리는데 데굴데굴 떡솥이 데굴데굴 굴러가다 맛난 떡은 바위 위에 왈칵 왈칵 쏟아지고 뚜껑은 가지 사이 아슬아슬 걸려서 텅텅 빈 떡솥만 데굴데굴 굴러가네. 다 비었는데 떡은 다 떨어지고. 두꺼비가 느릿느릿 내려와서 보았더니 바위 위에 맛난 떡이 그득하게 널려있네. 해벌쭉이 웃으면서 꿀떡꿀떡 날름날름 맛있게도 먹는구나. 토끼란 놈 산 아래서 이제 오나 저제 오나 눈 빠져러 기다리니 떡솥 하나 굴러오네. 얼싸 좋다 얼싸 좋다. 두 팔 벌려 잡아보니 떡은 없고 빈손만 텅텅. 아이고 망했구나, 아이고 망했구나. 눈물은 철철 철철, 뱃속은 쫄쫄 쫄쫄.
어떡하냐.
그러게 토끼가 욕심내다가 깨를 써서 본인이 빠르니까 음, 달리기 시합에서 미리 가서 자기가 다 주워 먹으려고 했는데 깨부리다가 하나도 못 먹고 두꺼비가 다 먹게 됐네.
두꺼비 배고팠는데 바위 틈에서 안녕안녕안녕.
그니까 같이 나눠 먹으면 다 배불리 먹을 수 있을 텐데 토끼가 너무 욕심을 부렸지? 너무 욕심 부리면 안 되겠지?
그래가지고 얘가 다 먹었다.
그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 원래?
원래는 얘가 다 먹으려고 했는데 얘가 다 먹.
그래, 원래 사이좋게 먹었으면 둘 다 배불리 먹을 수 있었잖아. 토끼가 너무 욕심을 부렸어요.
어? 아빠 그 다음 무슨 책 볼까?